추첨 시작합니다. 첫 번째 당첨 번호는 24번. 이어지는 행운의 번호는 3번. 마지막 번호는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제 새해 소망은 자산 증식입니다. 한번 로또를 구매해 보려고 합니다. 주사위에 숫자 1이 나올 확률은 6분의 1이죠. 주사위를 많이 던질수록 1이 나올 확률은 6분의 1에 가까워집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한번 로또를 구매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나온 로또 번호 중에 가장 적게 나온 숫자들을 골라서 구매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1회부터 995회까지 엑셀을 다운로드를 받았습니다. 995회까지 나와 있고요. 네, 저는 이렇게 다른 시트에 옮겨 놓고 count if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어딨어? 로또를 분석하겠습니다. 1이 뽑힌 개수를 세는 겁니다. 995회 중에 170번이 나왔고요. 1은 역시 비슷하게 개수가 나왔네요. 그 중에서 저는 가장 적은 6개의 숫자로 복권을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2, 138, 23, 128, 9 이렇게 6개의 숫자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적었던 28 추가하여서 이렇게 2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쉽게도 당첨되진 않았지만 2022년 당첨을 위해서 끊임없이 구매하겠습니다. 지켜봐주세요. 로또훈.